지금부터 컨셉 평가 신곡 공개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프로듀스 48 연습생 여러분, 프로듀싱 팀 오레오라고 합니다. 이번에 여러분께 선물하게 된 1000%라는 곡은 girlish한 매력이 가득한 정통 걸그룹 스타일의 노래입니다.
발랄하면서도 섹시한 약간
모두 괜찮을 거라고.
과연 연습생의 생각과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생각이 통했을지 두 번째 그룹 10명의 연습생 발표하겠습니다. 첫 번째 순위 발표식에서 10등을 한 WM 이채연 연습생.
루머 아니야, 루머? 루머 아니면 IM이에요.
미애와 최예나 연습생.
I am 예나.
안유진 연습생, 채연 연습생.
네.
지금 한 자리가 남아있어요. 어떤 연습생이 왔으면 좋겠어요?
저는 계속 앞자리만 보고 있었는데 가은 언니가 오면 완벽한 느낌이 될 것 같은.
과연 바람대로 될지. 자, 마지막으로 호명될 연습생은 플레디스 이가은, 플레디스 이가은.
이럴 줄 알아?
아, 세다 여기.
이럴 줄 알아?
10명의 연습생 지금 연습실로 이동해주세요.
우리 그 센터를 먼저 정해야 되잖아요. 추천도 하고 하고 싶은 사람도 손을. 이게 뭐지? 뭐 하는 거지?
우리 뭐 보나 봐요.
갑자기 영상 편지.
엄마 아빠 편지.
반갑습니다. 국민 프로듀서 대표 이승기입니다. 제 순위 발표식 전에 여러분들께 컨셉 평가 과제를 전달했었죠. 이번 컨셉 평가에서 한 곡당 퍼포먼스를 할 수 있는 최종 인원은
6명 제발!
5명입니다. 5명입니다. 그래서 오늘 각 곡의 인원들을 재조정하겠습니다.
사실 제가 좀 더 자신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곡인 것 같아서 이 곡을 통해서 제 모습을 또 보여드리고 싶고 또 이번에 처음 리더를 하게 되었는데 도와드리려고 하니까요. 제가 이 팀에 꼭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제 예나가 밝고 그런 부분들을 더 잘 살리는 것 같다고 얘기가 나와서.
예나랑 채연이.
네. 네.
채연이 먼저.
네. 실수투성이 눈물은 그리도 많니.
예나 해볼까?
네. 실수투성이 눈물은 그리도 많니.
나는 딱 듣자마자 느낀 게
예나가 잘 만났어. 예나가 잘 만났어.
예나가 더 잘 어울려. 채연이는 노래 지금 부를 때 리듬감이 조금 없어. 예나는 지금 하고 있는데.
저는 사실 제가 제 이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많이 불안해서 뭐라고 할지 모르겠어요. 괜찮아요, 괜찮아. 괜찮아. 이게 뭔데 자꾸 눈물 나오냐. 아, 왜 울어요? <laughs> 다른 팀 가서도 잘 할게요.
사실 춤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노래도 중요하고 아니면 뭐 표정을 못해서나. どこに行きたいんですか？
私はセンターセンターがいいか。1000% 저는 다시 만나 가보고 싶어요.
저는 두 곡 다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는데
거기 다 귀여운 곡이라서. <laughs> 너무너무 했는데 안 어울린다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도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
사실 두 곡 다 잘 소화하지 못할 곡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서 자신이 없어요.